니콜라이 레스코프 천팔백삼십일 년 이월 십육일에서 천팔백구십오 년 삼월 오일 러시아의 소설가. 고로호보 출생. 중학을 중퇴하고 키이우의 징병국에 근무, 후에 영국인 숙부가 경영하는 상회의 영업사원으로 러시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인정과 풍속에 대한 깊은 지식을 쌓았다. 천팔백육십일 년 상트페테르부르크 수도원에서 나와 문학의 길로 들어섰으나 급진적인 지성을 꼬집은 초기의 장편 종말 네큐더 카류에서가 고의적으로 사회운동을 비난하였다고 하여 묵살당하고 말았다. 그 후 정치 문제와 인연을 끊고 사제의 생활이나 민간 전설에 의한 소설을 발표하기 시작하여 문제를 인정받게 되었다. 장편 수도원의 사람들 사보리에인 봉인된 천사 사제의 생활 단편 등이 바로 그것이다. 그 밖에도 에렌 톨스토이로 하여금 마술사와 같다고 경탄하게 한 분방하고 다채로운 문체를 구사한 중 단편 작품 무첸스크군의 맥베스 부인 매혹당한 나그네 아체러베니 스트레니 카바레 미술가 등이 있다.